어릴 때의 교회 학교는 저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좋은 선생님이자 함께 웃고 우는 친구이며 저를 따뜻하게 안아주는 부모님과도 같은 곳이었습니다. 성도님들의 기도와 헌금으로 감사하게도 오랫동안 기도해왔던 리모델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공간에서 젖먹이 아기부터 믿음의 다음 세대가 편안하게 예배드리고 하나님 나라의 꿈을 키워나갈 수 있게 되어 기대가 됩니다. 한 가지 안타까운 건 오랜 코로나로 교사들이 하나둘 줄어드는 것 같아 안타깝습니다. 코로나가 회복되어 아이들도 다시 오기 시작하고 좋은 환경도 준비되어 있는데 다음 세대를 이어나갈 교사가 더욱 많아져야 할 텐데 말이죠.
다음 세대를 위한 교사가 되어주세요.
제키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되었죠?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읽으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전도사님과 함께 오순절 후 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십자가의 사랑으로 새 생명을 얻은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하며 예배를 드려요. 예배하는 우리의 가슴에 십자가의 은혜가 식지 않게 해주세요. 구원의 감격을 잊지 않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세요. 주님의 밝은 얼굴을 우리에게 비춰주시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흘러넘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키 친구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 찬양 드려요.
배고플 때 만나와 메추라기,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하신 유월절 어떤 날일까?
우리 구원해 주신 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 예수님을 통해 구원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함께 모여 신나게 찬양하고 두 손을 모아 기도해 두 귀 쫑긋하며 말씀 듣는 주일은 어떤 날일까? 우리 구원해 주신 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 예수님을 통해 구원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구원해 주신 날 하나님께 감사하는 날, 예수님을 통해 구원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 약속 그 말씀 믿으며 한 걸음씩 걸어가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약속 그 말씀 믿으며 한 걸음씩 걸어가요 아브라함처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 약속 그 말씀 믿으며 한 걸음씩 걸어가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약속 그 말씀 믿으며 한 걸음씩 걸어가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약속 그 말씀 믿으며 한 걸음씩 걸어가요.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약속 그 말씀 믿으며 한 걸음씩 걸어가요. 아브라함처럼.
우리 함께 서로를 축복하며 찬양해요.
더러운 나의 죄를 숨김없이 고백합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배 피로 나의 모든 죄 씻어주세요. 더러운 나의 죄를 숨김없이 고백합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배 피로 나의 모든 죄 씻어주세요.
사랑하는 제키 친구들, 이 시간 두 손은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의 예배 되신 하나님, 우리의 예배 되신 하나님, 정성을 다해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정성을 다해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말씀에 귀 쫑긋하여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에 귀 쫑긋하여 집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가정에서 예배하는 제키 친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부어주세요. 가정에서 예배하는 제키 친구들에게도 동일한 은혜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용서의 말씀이 있습니다. 생명의 율례를 지켜 행하여 죄악을 범하지 아니하면 그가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지라. 에스겔 삼십삼 장 십오 절 말씀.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이십사 절 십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떠나봐요.
고고고.
고고고!
여호수아가 노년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며 이스라엘 백성에게 부탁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은 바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입니다. 왜 이런 고백을 하였을까요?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일 절에 보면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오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셨던 모든 약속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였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바라보며 확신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언제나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만을 섬길 것을 권면하였던 것이지요. 여호수아가 경험했던 그 하나님께서 지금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여호수아처럼 고백했다면 그때부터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를 통하여 시작됩니다. 세계를 바꿀 믿음의 자녀로 양육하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심겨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의 고백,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이 고백이 바로 저와 우리 친구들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사님과 함께 말씀 구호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구호 준비, 얍! 말씀 구호 시작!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뮤지컬 설교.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했어요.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야, 용기를 내라. 여호수아야, 용기를 내라. 내가 너와 함께 한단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거라. 네, 네, 하나님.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었어요. 여러분, 힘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여호수아는 포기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걸어갔어요. 우리 힘을 냅시다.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용기를 냈어요. 드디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에 도착했어요. 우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에는 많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어요. 정말 멋진 곳이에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나누었어요. 그리고 사이좋게 살았어요. 오랜 시간이 흘렀어요. 여호수아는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께서 모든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렀어요. 모두 모이세요. 네, 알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어요. 여러분, 성경에는 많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 꼭꼭꼭 이루어 주세요.
하나님께서 오래전에 약속하신 대로 우리를 이집트에서 나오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홍해를 건너게 하셨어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셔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약속하신 이 땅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약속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을 꼭 기억하세요. 여호수아가 힘차게 말했어요. 네, 네, 하나님을 꼭 기억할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했어요. 저는 하나님만 믿으며 살 거예요. 여러분도 오직 하나님만 믿으며 사세요. 여호수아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네, 네, 하나님만 믿으며 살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했어요.
성경에는 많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 꼭꼭꼭 이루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만 믿어요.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만 믿어요. 하나님만 믿어요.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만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만 믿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성경에는 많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 꼭꼭꼭 이루어 주세요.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약속이 가득한 성경 말씀 믿으며 살아요. 성경에는 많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 꼭꼭꼭 이루어 주세요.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약속이 가득한 성경 말씀 믿으며 살아요. 말씀 쏙쏙 믿음 쑥쑥 말씀 속으로 고고고 약속이 가득한 성경 말씀 믿으며 살아요.
이 시간 하나님께 예물을 위하여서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작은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저의 삶도 드립니다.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 쓰이게 해주세요. 멀리 태국에 계시는 이문기 선교사님과 교회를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역이 활력 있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후에 위임 목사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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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시고 교통하시며 충만하신 임재가 부활의 능력을 힘입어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 되기를 다짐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죠? 전도사님이 퀴즈 하나 내볼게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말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여호수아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맞췄죠? 짝짝짝. 그럼 이제 제제키키 나와서 광고해 줄게요.
이제 제제키키가 광고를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칠월부터 여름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부서의 일정을 꼭 확인해주세요.
오늘 함께 드린 찬양, 주일은 어떤 날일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율동 영상을 아래의 메일로 보내주세요. 또한 예배 인트로에 예배 공간 만들기, 성경 봉독 참여하고 싶은 가족도 저와 이름을 적어서 아래의 메일로 신청해주세요. 그럼 제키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리라. 사랑이 넘치는 주안교회, 성령님 함께 하시는 주안교회, 기쁨이 넘치는 주안교회, 복음의 빛을 비추는 주안교회. 하나님의 임재 속에 예배와 말씀이 있는 교회, 세상을 치유하며 봉사하는 사랑의 친교가 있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주안교회, 성령님 함께 하시는 주안교회, 기쁨이 넘치는 주안교회, 복음의 빛을 비추는 주안교회. 사랑이 넘치는 주안교회, 성령님 함께 하시는 주안교회, 기쁨이 넘치는 주안교회, 복음의 빛을 비추는 주안교회.